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뭘 해볼 거냐면, 자, 여기다가 우리가 게시물을 작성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 게시물을 작성한다는 거는 요 멤버 컨트롤러가 아니라 article controller 넘어올게요. Article controller. 자, 그러면 article controller에 이렇게 해가지고 do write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게시물을 작성하죠. 그죠? 근데 저는 뭐 할 거냐면 이제 게시물을 작성을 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멤버를 가져와서 게시물 작성했을 때 작성자 명이 등록되도록 할 거예요. 등록되도록. 그러면 이걸 이용하면 여러분들 나중에 뭘 할 수 있냐면 게시물 수정, 그 다음에 게시물 삭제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1번 회원이 1번 글을 삭제, 1번 글을 작성했어요. 그죠? 그러면 1번 회원이 1번 글을 작성했으면 이 1번 글은 오직 누구만 권한이 있는 거예요? 바로 1번 회원한테만 권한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1번, 이제 1번, 2번 회원이 2번 글을 작성했어요. 그러면 2번 글은 누구한테만 권한이 있다? 2번 회원한테 권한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1번 회원이 2번 글을 수정하거나 2번 회원이 1번 글을 삭제한다. 그럼 된다, 안 된다? 당연히 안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작성자 명이 등록되도록 하면 요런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구현할 수 있다. 권한에 대해서 그 권한 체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냐면 article로 넘어가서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private라고 쓰고요. 뭐라고 쓸 거냐면 string writer name이라고 쓸게요. Writer name. Writer name이라는 거는 얘는 이제 작성자 명이에요. 작성자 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멤버도 마찬가지예요. 자, 멤버 보면 ID, 로그인 ID, 로그인 패스워드, 뭐 이렇게 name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여기다 private 써서 int 여기다가 member ID라고 해서 하나 더 넣겠습니다. 자, 얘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clears throat> 로그인을 하게 되면 번호가 있죠. 아, 이걸 이렇게 쓰지 말까? 멤버 아이디를 여기다 넣으면 안 되겠네요. 멤버 아이디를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 자, article로 넘어올게요. 멤버 아이디.
그래요. 이렇게 쓸까요? Int member ID. 그래서 member ID라는 거는 <clears throat> 이제 게시물을 작성하면 요 아이디 번호랑 이제 멤버 아이디가 일치하는 녀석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이제 가져오는 건데 일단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article controller에서 자, 로그인을 할 거 아니에요, 회원이. 그죠? 그러면 회원이 로그인하면 여기서 이제 게시물을 작성할 텐데 근데 이제 여기서 게시물을 작성할 때 그냥 작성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일단 로그인 이렇게 do write 하게 되면 do write는 일단 로그인을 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녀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private 써서 member service 해서 가져오고요. 멤버 서비스? 아, 멤버 서비스에서 가져올 필요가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자, 여기서는 write 했을 때 이렇게 가져오면 돼요. 여기다가 세션이라 쓰고요. 그 다음에 RQ에서 지금 RQ가 do write가 없죠? 그러면 여기 앱이 어디 있어요? 자, 앱한테 RQ 좀 넘겨줄게요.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멤버 해가지고 우리가 logined member라는 이름을 이렇게 가져왔죠. 그죠? 그래서 article controller에서 이걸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멤버의 멤버, 그 다음에 세션. 근데 이제 세션이 없죠? 그러면 세션을 이제 만들어주면 되는데, 세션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private 써서 세션이라 쓰고요. 이 세션은 컨테이너에 있으니까 그 세션 객체의 리모컨을 공유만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get attribute에서 여기 멤버에 보면 로그인한 회원에 대한 정보가 객체가 여기 들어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게시물 작성했을 때 뭐도 같이 넘겨주면 되냐면 멤버에 get name을 같이 넘겨주면 됩니다. 이 get name이라는 건 뭐예요? 얘는 이제 작성자 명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작성자 명. 그러면 일단은 요 article에서 요 멤버 아이디는 지우고 작성자 명만 등록하게끔 만들어 놓을게요. 자, 컨트롤 눌러서 요거 해주면 되고, 자, 그러면 write method 들어가면 string name 뭐 이렇게 name 받게끔 되어 있죠. 그냥 name이라 써주면 되려나? 그래, name 씁시다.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name 써주고 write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writer에 보면 이렇게 이제 받게끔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얘도 마찬가지예요. ID, subject, content만 아니라 name도 같이 받게끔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나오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이제 name을 추가가 됐는데 얘는 name을 뭐라 할까요? 테스트 데이터 같은 경우는 그냥 익명이라 쓰겠습니다. 익명. 익명 회원이다. 근데 이렇게 하면 나중에 수정이 안 되겠죠. name을 뭘로 해놓을까요? 익명? 아, 그래, 익명이라 쓰고, 아, 테스트 데이터? 그래, 익명이라 합시다. 일단은 테스트 데이터한테는 익명이라 쓸게요. 익명. 익명의 회원이다. 뭐 이렇게 쓰면. 근데 이제 나중에 이렇게 하면 게시물이 이제 아마 수정이 안 될 거예요. 익명이라는 이름을 가진 녀석은 그 사람의 해당 이름이 이제 일치하지 않으면 이제 수정이 안 되는 건데, 자, 여튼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작성자 명을 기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리스트 말고, 아, 리스트도 여기다가 작성자라 쓸게요. 작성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된다? article 해서 자, get writer name 해서 가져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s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디테일 했을 때도 여기다가 작성자 명을 또 추가할게요. 번호 위에다 쓸까요? 작성자 get writer name 이런 식으로. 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행하게 되면 여기다 user article write 하게 되면 당연히 로그인하지 않으면 못 써요. 자, 이제 로그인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로그인하면 user 1, 자, 비밀번호 해가지고 로그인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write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제목, 내용 작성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디테일에서 아이디가 101번 자, 하게 되면 자, 보이죠? 작성자 김철수 나오는 거. 그죠? 자, 이 리스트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리스트만 해도 어떻게 나온다? 맨 위로 올라가면 지금 익명이라고 제가 이 테스트를 넣어놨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이죠? 작성자 김철수 들어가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성자명을 여러분들이 넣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죠? 자, 지금 한 게 뭐예요? 게시물 작성 시 로그인한 회원의 이름이 등록되도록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다.